자, 이번에는 제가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제가 이곳 잠실 석촌호수 현재 시각 2025년 7월 20일 일요일 아침 8시 15분 정도 됐는데요. 이곳에서 제가 석촌호수 4바퀴 10.25km를 1시간 6분의 기록으로 완주했습니다. 우리나라 명사들의 풀코스 완주 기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명사는 아니지만 제가 마라톤 입문 3년차였던 2004년 3월 14일 제75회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3시간 19분 48초의 기록으로 개인 최고 기록을 달성했고요. 이듬해인 2005년 조선일보 춘천 마라톤 대회에서 유인촌 문체부 장관께서 54세의 연세로 4시간 40분의 기록으로 풀코스를 골인하셨고요. 이듬해인 2006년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께서 42살의 나이로 3시간 59분의 기록으로 골인하셨고요. 2019년 베를린 마라톤 대회에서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께서 3시간 46분의 기록으로 완주하셨는데, 그로부터 5주 후인 2019년 11월 초에 뉴욕 마라톤 대회에서 또다시 3시간 59분의 기록으로 완주하신 안철수 의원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연예인 중에서 풀코스 완주 기록을 말씀드리면 가수 션과 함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 30만 돌파하셨는데요. 그분이 풀코스 기록이 3시간 37분의 기록이고, 이영표 님이 3시간 57분의 기록이고, 그 다음에 2014년 11월 뉴욕 마라톤 대회에서 기안84님께서 4시간 48분의 기록을 세움으로써 달리기 열풍 확산에 엄청난 기여를 하셨고요. 영화배우 임세미 씨께서 <laughs> 4시간 20분의 기록을 갖고 계시고, 또 영화배우 권화운님께서 무려 2시간 45분의 기록을 갖고 계시고, 영화배우 고한민님께서 2시간 48분의 기록을 갖고 계십니다. 정말 요즘 달리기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달리기 인구 확산에 큰 기여를 하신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성취감을 만끽하기 위해서 여러분께서도 달리기를 한번 습관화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laughs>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죽은 황제보다 살아있는 졸병이 낫다. 목숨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의미인데요. 건강과 성취감 만끽을 위해서 달리기에 한번 푹 빠져 보시죠. 감사합니다.